김명숙, 꿈꾸는 소녀. 핑크 대리석으로 제작된 김명숙의 꿈꾸는 소녀는 두 명의 소녀를 형상화한 조각작품입니다. 조각가 김명숙은 여류 작가로서는 드물게 오랜 시간 모델링 조각의 길을 묵묵히 걸어온 인물입니다. 모델링 조각은 흙이나 석고처럼 부드러운 재료를 덧붙이고 다듬어 형태를 만드는 기법으로 작가의 손끝 감각과 감정이 그대로 전해지는 표현 방식입니다. 김명숙은 이러한 모델링의 특성을 바탕으로 석조와 청동 작업에서도 재료의 물성과 손맛을 섬세하게 살려냈습니다. 꿈꾸는 소녀에는 작가 특유의 따뜻하고 인간적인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풍만한 곡선으로 표현된 두 소녀는 서로 다른 자세를 취하고 있지만 공통적으로 순수하고 평온한 분위기를 전합니다. 한 소녀는 꽃을 품에 안고 다른 소녀는 두 팔을 뒤로 모은 채 하늘을 바라보며 서 있어 생명과 희망, 그리고 여성적 아름다움을 드러냅니다. 단정한 형태 속에서도 감정의 깊이가 느껴지며 절제된 아름다움과 조화로운 균형이 돋보입니다. 꿈꾸는 소녀는 김명숙이 추구한 평온한 아름다움과 삶을 긍정하는 따뜻한 감성을 고스란히 담아낸 작품입니다.